안녕하세요, 김혜입니다. 이번에는 코스트코 공세점을 다녀왔습니다. 주류 코너를 둘러봤고요. 총 서른아홉 개 항목이 있었고 세일하는 품목은 다섯 개가 있었습니다. 그중 하나인 발렌타인 십칠 년 아티스트 에디션은 오늘 세일이 마지막입니다. 음영 있는 품목들이 세일 품목이고요. 표 참고하셔서 즐거운 쇼핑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발렌타인 십칠 년은 세일 끝나면 십이만 육천 원 정도의 가격으로 십일만 천팔백 원이 이마트 트레이더스보다 만 사천 원 정도 비싸죠. 발렌타인 십칠 년에 관심 있으신 분은 트레이더스에서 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외 할인 항목 중에는 깔루아나 말리부 같은 칵테일 재료로 자주 사용되는 것도 있으니 세일할 때 사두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. 그 외에 특이한 품목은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나온 스노우 글로브 진이 있었습니다. 브랜드는 그래비티 드링크스고 제조국은 영국입니다. 메인 향은 오렌지로 되어 있고요. 그 외에 시나몬, 생강 등의 향이 난다고 합니다. 도수는 이십 도 정도로 여타 진들의 반 정도이고요. 가격은 칠백 밀리리터에 삼만 칠천구백구십 원으로 봄베이 사파이어보다 조금 비싼 정도입니다. 특징으로는 이십삼 케이의 식용 금박이 함유되어 있어서 흔들었을 때 스노우볼 같이 눈처럼 흩날리는 것을 볼 수 있고요. 병 바닥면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라이트가 켜지는 기능이 있습니다. 크리스마스에 술 좋아하는 지인을 위한 선물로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여기까지 코스트코 공세점 주류 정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